에어비앤비 숙소 찾아가는 험난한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누르는 거네? 다섯 정거장 삼십 분이면은 하나에 육 정, 여섯, 육 분 정도겠네?
어, 어찌어찌 해서 탔습니다. 우리 소희 지윤이는 아주 그냥 장난치느라고 아주. 엄마 아빠는 어떻게 가는지 지금 걱정되는데 너네 걱정 안 돼? 걱정 안 돼? 뭐 잘 갈 수 있겠죠?
어, 그럼요. 이거 괜찮아. 이거만 있으면 다시 나왔다 따서 다시 들어와도 돼.
어. 음.
괜찮아.
다음.
나가. 가자. 아니야, 이 호선은 거기 아니야.
야, 이지은 일로 와.
이 호선 갈아타야 돼. 밑으로가 이 호선. 이 호선이 어딜까? 우선 옆으로 가자, 옆으로. 이 호선, 어?
아, 여기 반대쪽 아니야?
이 호선이 여기 써있다. 아르고
아, 우리 짐 세 개를 들고 계단을 통해서 지금 지하철에 탔어요. 아, 여기 유럽 지하철은 저기 끝, 끝부터 이쪽 저 끝까지 다 통으로 연결돼.
다대, 다대로다?
신기하네. 엄청 신기한 것 같아요. 통으로 연결돼. 우리 이제 얼마 몇 정거장 남았어?
어, 네 정거장만 더 가면 돼요.
네 정거장?
어, 한 육 분 남은 것 같아.
육 분.
칠, 칠 분, 육 분?
아, 오늘 참 고된 하루네요.
고생하셨어요. 어.
<laughs>
괜찮아요?
자, 우리 에어비앤비 숙소는 어, 무슨 예전에 공방 이런 걸 했다고 해서 이렇게 예술 작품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어, 어, 그런, 어, 그런 거 같아. 오빠 안에 들어가 봐. 나는 마음에 든다.
와,
시원하고 되게 뭐였지?
음,
되게 커. 안에 어 bed도 다섯 개나 있어.
커. 어, 다행이다.
어, 잘 고생한 만큼 어 보람이 있네.
근데 여기 이제 밤에 찾길 옆이라 조금 시끄러울 것 같긴 해.
어. 어색 어. 어. 아니 우리는 맞아.
어. 아, 근데 이제 그림, 그림 같은 거 있어서 좋긴 하다.
우리 아이들 있어서. 음. 아니 예쁘네.
무슨 예, 예술 작품 같아.
깔끔하네 되게. 깨끗한데? 깔끔하고?
아, 유럽에 온 것 같아.
응.
자, 우리 숙소입니다.
애들 봐봐. 어, 저 그림 너무 잘 그렸다.
엄마, 여기는
오,
응.
우리 방 안 할래.
아, 하지 마.
여기 첫 번째
왜냐면 우리 떨어질
어,
방.
것 같아.
알았어. 너는 장난칠 때만 잘 때는 저기서 자고 여기 놀 때만. 알았지?
그리고
This bird.
이 층 침대.
어, 여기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 층 침대.
야, 이것 봐.
너네들이 자야지.
Bird. 음흠.
아, 주방.
아니야, 아빠. Zoe, this could be our secret place. You know, somewhere to play with. But then
주방. 어, 주방도 뭐 깨끗해요.
you know, somewhere to play with. You know, those things. It could be our playhouse.
주방도 전자레인지도 있고 가스레인지 있고, 어, 주방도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Yes, but when but this isn't going to be our new homework. I mean,
어, 침실이, 침실이 세 개예요.
어.
세 개.
잘 때만 좀 좋아.
어, 침실이 세 개나 있어요.
and I think it's a hit.
어, 깨끗한 것 같아.
Get down. I wanna go.
여기는 무슨 창고인가?
We were traveling.
아, 여기는 무슨 창고? 창고고,
저 날아다니는 파리.
소야, 새 마음에 들어? 괜찮아?
여기 화장실인데, 어, 불이 켜지는구나. 화장실인데 세탁기 있고, 어, 샤워 공간. 어, 집은 상당히 넓네, 집이.
어, 집 안에.
아빠 저거 벌이야?
어, 어, 다.
먹는 거리에서?
우리 에어비앤비 숙소는 이렇습니다.
됐어. 말했어.
지금은 이제 짐 풀고 유심 사러 갑니다. 건너야, 얘들아, 건너.
지훈 안 추워?
아이들은 아주 힘이 넘치는구만.
카파도키아, 카파도키아 갔다 왔더니 애들이 더위 다.
힘이 넘쳐. 어.
지훈아, 아무튼 막 하지 마. 어. 아, 저기네. 아, 너무 부끄러워.
아, 저기 이제 십 미터 후에 있습니다. 핸드폰 가게.
어, 안으로 들어가.
어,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야. 여기 꺾어요. 골목으로 꺾어야 돼.
꺾어서? 아,
여기는 에이티엠 은행인가 봐.
이거 뭐 은행인가 봐.
어.
근데 스페인에 대해서 뭐 알고 온 게 없어갖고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정보가.
저기다, 보다스.
아, 찾았어요, 찾았어.
여기가 근데 좀 늦게까지 돌아다녀도 괜찮은 것 같은데? 분위기가?
아, 그걸 괜찮을 것 같아.
그지? 어. 너무 이제 막 뭐지? 조용한 분위기가 아니어갖고.
음,
어. 방금 아줌마 좀 무서웠어.
어.
<laughs>
저, 아니, 저 사람들이 더 무서워해.
아빠
끝났나?
아, 안 돼? 아, 끝났어? 아, 그때.
아, 안에서 열어줘야 되나 봐. 올라.
뭐지? 아유, 유시. I buy 유시.
유심.
Por favor, si grabas, no me grabes. No sé.
음, 음, 음.
비디오 안 된다는 거.
아. <laughs> 뭐지? 유심, 유심 가격 피?
Si me hablas en inglés, no hablo inglés.
뭐, 아.
영어 안 한대.
아. 알겠어, 잠깐.
걔 귀엽다.
어, 어, 빵집이다.
아,
바게트 빵이다. 오빠.
여기 앞에 뭐 같은데?
너 바게트 빵인데?
어.
아하, 아하.
지금 유심 완료했고요. 지금 마트 장 보러 갑니다.
저거 오빠 얘 봐봐. 되게
여기 뭐 같아?
날씬하다. 얘 남자, 얘 여자.
귀엽게 생겼네.
마켓이네. 여기 마켓이네.
아니, 오빠 강아지가 되게 다르게 생겼어.
엄마, 걔, 엄마, 걔 큰 하얀
못 봤지? 어.
여기가 마켓이라고.
개는 여자야.
아, 여기, 어, 되게 크네.
음, 바로 앞에 있네.
이거 봐.
엄마, 저기 엄청 그 큰, 어, 하얀 강아지 있잖아.
어? 어, 어.
걔는 여자고 조그만 강아지는
어.
어?
남자야.
마켓이 아닌데?
그냥 음식점 같은데, 레스토랑점?
아니, 가자.
아니, 마켓이 있어야지. 너는 그래, 한번 가.
한번 가봐. 어. 마켓은 맞네.
레드 그게 이게 맞겠다? 메카도나?
아, 다 문 닫았네. 나가자.
어, 빨리, 빨리 가는 거 같아. 빨리 문 닫는 건 오빠 여기 시장 있네. 어, 어, 맛있겠다. 되게 신선하지, 여기가? 그지?
음.
아, 그래, 그래서. 아, 여기 빨리 문 닫나 보다. 바게트 빵집. 여기 다 있네, 은근히. 오빠 본 데가 어디야? 그래서 오빠 본 데 먼저 가자. 거기도 문 닫은 거. 아, 스페인은 문을 좀 빨리 닫나 보다.
아니, 스페인은 여덟 시 반이면 거의 뭐 많이 닫는 것 같아, 문을. 여기도 왔었어.
아, 근데 이거 돈이 큰 돈은 받아줄려나?
아니야, 나 몇 개 갖고 왔어.
그래? 어, 자두 있다.
맞아. 자두 한 개, 자두 몇 개 먹어.
어, 맛있겠다. 이거 사 먹자.
Could, could we try?
담자. 뭐지?
자두.
이걸로 하는 건가? 이걸로 담는 건가?
음.
Excuse me, could we try one plum?
뭐지? 뭐지?
They don't know English.
밖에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다 있네.
No wonder he said
이렇게 일로 담는 게 낫지?
음. 왠지 맛있어 보인다.
어, 저, 어, 나 가위 완전 사랑해.
그러니까 맛있어 보이긴 한데 모르겠네.
가위 완전 사랑해. 아, 그리고 이런 거 사가 오늘 짜장밥 해 먹자. 쌀 사야 돼.
어, 그래, 그래.
Zoe, look, a teensy pickle.
와, 이거 뭐야?
이거 조그만 오이.
바나나.
이게 배인가?
복숭아.
막 만지지는 마.
아빠,
이거 배 있어?
조그만 오이가 있어.
아.
어, 수박 맛있겠다.
그지?
아빠, 여기 왔던 데 아니야?
어, 우리 지나갔었어, 아까. 어, 이건 우리나라 수박하고 똑같이 생겼네?
어? 우리나라 거 아니야?
뭐야? 그치?
어, 이거 너무 익었네.
<laughs> 아, 그래?
갈라졌어. 갈라졌어.
이것도 갈라져.
갈라지면 너무 익은 거야?
어. 그럼 맛있겠다.
그래? 음.
어, 깨끗해. 이거 아, 반짝반짝 윤난다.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지?
깨끗해 보여.
오, 이거 귤 특이하다?
It's real.
어, 귤 냄새, 좀, 귤 냄새.
음. 귤이야, 귤. 특이해. 이런 귤 처음 보네.
So you remember, my hair was like this.
와, 씨, 파가 뭐,
Because so I was cute.
파가 아주 그냥 팔뚝만 하네.
Okay. What? 트렌디 이렇게 하는 거 어때? You know.
스페인에서는 바나나가 plátano예요, plátano.
스엔 아빠 이거 맛있겠지 않아?
아, 플라, plátano?
Plátano.
이거 옥수수예요.
네가 소개, 소개해줘.
여기 바나나가 있는데 스페인에서는 바나나가 plátano예요.
응. 아하, 그래?
Plátano.
Piña? Piña?
Piña는 파인애플.
어.
Piña.
근데
Piña.
봐봐요.
어?
웨이브처럼 돼 있잖아요. 이게 없으면 piña인데 여기 웨이브
아.
얘들아, 뭐 먹고 싶어?
있으니까 piña예요.
나 수박.
아, piña.
Piña.
어, 웨이브가 있, 있을 때야 다르구나.
음.
줘?
음.
그 뭐지? 중국에서도 중국에서도 중국어 그거 이렇게 돼 있는 건 음, 좀 이렇게 돼 있고
음. 아.
아, 당근 여기 있다.
음, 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것도 달라요.
음.
스페인에서.
그래?
여기 점점 두 개 찍혀 있고 U 돼 있는 것도 있긴 있는데 팽, 팽, 그거 뭐지?
음.
펭귄 말은 pingüino 근데 그 U자가 점점 찍 없으면 pingüino인데 pingüino, pingüino인데 점점 있으면 pingüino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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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생겼어?
아.
너
살짝
그렇구나.
잘라서 샌드위치 하기 좋겠다.
U자처럼 위.
음, 알았어. 여기도 대부분 무게를 이제 키로로 하는구나.
어, 어, 이런 거 다 반은 이런 거랑.
나도 자두. 나 냄새 맡았는데 하...
귤.
오빠 수박 하나만 가져가자. 뭘로 할까?
이거.
아니, 조그만 거 하나. 이게 낫나? 오빠 세 개 중에 골라봐봐. 수박. 이게 제일 크지?
수박, 수박 산다고?
어, 하나 사려고. 지윤이 또 말고.
아빠 여기 사과 반짝반짝 빛나. 그래서 말하는 건데 여기는 사과가 manzana야.
어. 음. 응?
Manzana.
많잖아.
응, 사과. 그런데 mañana 아침이란 뜻이거든.
음. 음.
그래서 어떨 땐 살짝 헷갈릴 수 있는.
올리브가 맛있어.
음.
근데 mañana 살짝 부드럽고 manzana.
바나나도 먹을래?
아, manzana인데
아.
음.
뭐지? G 발음.
음.
나도
에스파냐 스페인에서는 manzana 이렇게 함.
음.
엄마, 이거 어때?
음.
스페인 선생님한테 배웠어.
그래?
수박은 뭘로 살까, 오빠?
어, 그래서 manzana, manzana.
이게 낫지?
이거 사. 어.
이게 낫지? 그렇게, 그렇게 사자.
그래서 좀 배웠어, manzana.
야채는 다 샀어.
이거 아까 여기 있었는데 하나 사갔네.
빨리 우리 쌀 사야 돼. 쌀 사야 돼.
쌀?
그래야지, 어, 그래야지 뭐 해먹지.
음.
야채는 다 샀어, 우선.
그래.
그래, 내 오늘은 적당히 그렇게 사고 한번 보자.
음. 그래. 이번에는 여기 근처에 마트에 왔어요.
수박, 엄, 수박 샀어요. 엄청 맛있는 거.
그 지훈이가 끌래?
어.
뒤, 엎어지지 않게 잘 끌어줘요?
어.
응.
되게 싸. 영 점 구오, 일 점 이.
어.
이거 제일 좋은 거 샀어.
그러니까 엄마, 그러니까 우리가 초콜릿 우유랑
우선 좋은 걸로? 세 개 사자. 아, 아니다. 이, 이, 내가 엄마가 리라랑 유로랑 헷갈렸다.
이게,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색깔이 약간 저기 같다. 현미 같다?
아, 현미 힘들어.
어, 색깔이 현미 같네.
잠깐만.
이게 가장, 가장 똑같은 것 같은데?
점 이 점 이잖아, 이게. 그치? 그게 똑같은 거 같지?
어, 어.
이게 삼천 원 정도야. 이천구, 삼천 원 돈 정도. 삼천 조금 안 돼.
음.
우선 두 개 살까? 아니면 요것도 있고 다른 거 종류별, 어, 이거 작네?
아니야, 아니야, 그건.
일 킬로그램네. 이거 너무 섞어볼까, 두 개를?
아니야.
이것만?
어.
오케이. 이거 두 개 사보자. 이거 금방 먹어.
음.
두 개면 되겠지?
음.
이거 진짜 며-, 며칠밖에 안 될걸?
이지훈, 바구니 갖고 와.
두 개랑, 어, 이제, 이제 쌀 있어.
음.
됐어. 이제 고기를 사자.
여기에다 넣어.
나 갑자기 힘이 나네요.
나 여기에다 넣어.
힘이나 오빠 어떡해.
음, 그러게.
기분이 좋아졌어. <laughs> 그래 그래.
You mean your road?
고기 고기 빨리 애기들아.
No, of course not.
그 우리 과일
고기 사러 갑시다.
어, 맥주네.
가게에는 시과를 샀어요.
시과? 시과가 뭐야?
여기 습관 나도 모르게 습관대로 칼만
시과.
여기 스, 스펜, 아니, 스, 아니, 뭐냐.
칼만 고르고 있었어. 치즈.
아니, 아니, 그, 베이컨 같은 그런 게 많아. 보니까.
아.
그건 중국어로 수박이라고 하는 거야.
어, 그러네.
그치?
많다, 되게 많다.
그런 거 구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아빠.
잘라져 있는 것도 있어. 괜찮겠다, 이거. 이런 거 애들 막 넣어서 먹어도. 볶, 볶음밥 할 때, 볶음밥 할 때 이런 거 잘라놓는 것도 괜찮네, 베이컨.
그렇네. 맛있겠다.
어, 종, 종류가 너무 많아갖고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네.
배고픈가 보다. 가만히 있어.
일단은 우리는 돼지고기 삼겹살을 사려고
피자도 맛있어.
오빠 삼겹살 있어.
왔습니다.
<laughs> 삼겹살 있어.
삼겹살.
삼겹살 아니야?
음, 맞는 것 같아.
어, 그지? 부위 느낌이.
이 위에는 이제 목살, 이건
어, 그지?
사보자.
삼겹살.
삼겹살 삼십 퍼센트,
어.
사보자.
삼십 퍼센트 세일한다.
사보자.
그래? 그거 좀 오래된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사보자.
사지 마.
사보자. 사보자.
냄새 너무 많이 나지 않을까?
으, 엄마, 이 사람들은 닭발도 먹어.
실내라서? 원래 우리 닭뼈 우리도 먹어, 사실. 이런 거부터 떡갈비 좀 사자, 떡갈비.
이거 사, 이거. 이거 신선해 보인다.
뭐? 아, 그래. 이거 사고 떡갈비 하나 사고 애들
삼 점 팔오?
팔 호. 어.
응. 아니면 저 위에 거 이 점 육사 저걸 사든가. 양을 보고.
나 스테이크 다 먹고 싶어졌어.
가격, 아, 이게 오 점 구.
응.
저게 더 좀 더 싼데?
그니까.
구 킬로그램 오 점 구고 이거는 오 점 이오. 아, 아니다. 이게 더 싸네. 오 점 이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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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이거 먹자. 애들 많이 먹이자. 어.
Yes.
야채는 뭐 샀나? 상추 같은 거?
아침에는 상추는 안 샀어. 사야 돼. 떡갈비 하나 사자. 아침에, 내일 아침에 해줄게.
그래. 어,
소세지 없지?
어?
소시지 없지?
어, 있어.
이게 떡갈비 그런 거야.
응.
있어?
양념된 것보다 이게 낫지.
엄마, 우리 소시지.
이게 돼지네. 돼지 맞잖아, 얘.
어, 맞아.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소시지 한 개만 먹으면 안 돼? 한 개.
됐어, 이거 두 개 사고.
소시지!
아, 소세지 뭔데? 아, 이 소세지? 이거 구워서 먹.
말 없으면 고양이한테 주면 되잖아.
다음에, 아니, 아니야. 다음에 사자, 이거는. 어, 우선 저거 두 개 사고, 내일이나 모레 다시 하자. 알겠지?
여기 상추 있잖아.
어, 여기 상추, 이 쌀이 있네. 어, 맛있겠다. 일 유로. 뭘로 살까?
다 비슷해.
싸 먹는 걸로 사? 그냥 뭐 해도 맛있어. 같이 먹어도 맛있고, 싸 먹어도 맛있고.
음, 음. 여기 이거 있네. 이거 배추 같은 거.
아, 그럴까? 너무 크지 않나? 아, 쌈, 싸 싸 먹으면 되지 뭐.
음, 음.
Yes, I did. Um, I got some
쌈장 있어.
쌈장?
어.
milk.
이렇게 파인애플도 이렇게 딱 먹기 좋게 되겠다.
음.
근데 전체 우리나라보다 싼 것 같아.
음.
뭐지? 어, 과일값이 훨씬. 우와, 이거 뭐야? 토, 토, 토마토도 갈은 것도 파네, 이렇게?
음.
그죠? 음. 아, 이거 그거네. 샐러드에서 먹는 거. 뭐, 이것도 사줘? 버섯? 먹을래, 오빠? 아, 이건 맛있지 않나, 이거? 그거랑 같이 되게 많다, 근데.
아니야. 자, 오늘 장은 여기까지 보고 집에 가서 봐요. 지금 삼겹살 목살을 지금 굽고 있습니다.